네, 2025년 8월 12일 화요일입니다. 밤 9시 5분이고요. 여러분의 큐에스트입니다. 이제 바로 시작할게요. 제가 오늘은 이제 썸네일을 어떤 썸네일로 할까 이제 고민을 하다가 지금 양도세 관련해 가지고 이게 잘 좀 풀리나 했더니 조금 교착 상태에 좀 빠진 것 같더라고요. 빠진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이제 어떻게 보면 공은 대한민국 21대 대통령 이재명 대통령의 손에 넘어간 것이 아닌가. 그래서 내용을 제가 좀 정리를 했고요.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원래는 이제 제목을 10억 원, 뭐 50억 원 하려고 했는데 그러면 대통령 얼굴을 가려야 되니까 좀 그건 예의가 아닌 것 같아서 제가 요까지만 글씨를 쓰느라 글자는 짧게 썼습니다. <clears throat> 자, 요건 이제 제 소개니까 간단히 읽어보시고요. 지금 며칠째 이제 신규 가입자가 안 들어오고 계시는데 가입을 많이 좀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현재 이제 코스피 우량 종목 14개, 미국 종목 2개, 총 16개 종목 추천 중이고요. 지금 이 종목들이 이제 올랐다가 조금 지금 눌리고 있거든요. 그래서 매수 들어가기 좋은 타이밍이니까 지금 가입하셔도 충분히 수익 낼 수 있는 좋은 타이밍이다라는 걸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좋은 일이 오늘 있었습니다. 이 네이버 프리미엄 컨텐츠가요, 전체 채널이 3394개고 재테크 채널만 504개 정도 되거든요. 그 중에 이제 투자 글은 아니었지만 제가 이제 손흥민 역사적 대비해서 이렇게 올린 글이 있었는데 조회수가 10,000건이 넘어가지고 40대 랭킹에서는 이 전체 3394개, 4개 채널에서 4등을 오늘 했고요. 50대 연령 랭킹에서는 제가 50대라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3등을 했습니다. 근데 이 글은 사실은 투자 관련 글이 아니라서 조회수는 한 12,000건 이렇게 나왔지만 신규 가입으로 연결은 안 되고 있고요. 신규 가입 이렇게 하는 게 이렇게 어렵습니다. 자, 오늘은 제가 이제 한 달에 한 번 기고를 하기 시작한 이제 더 게임스 데일리, 이제 게임을 주로 다루는 이제 인터넷 언론인데 디지털 컨텐츠 경제지라고 돼 있죠. 제가 쓴 글이 이제 어저께 제가 송고를 했고 올려주셨더라고요. 그래서 키웨스트의 디지털 자산 이야기, 퇴직연금의 암호화폐 투자 허용한 트럼프, 이렇게 해서 제가 보내드리고 그 올려주시는 분이 이제 그 계신데 좀 수정을 좀 하실 거예요. 이 기사, 이 칼럼에 좀 더 성격에 맞게. 저는 뭐 그것까지는 다시 주고받고 이렇게는 안 하고 있습니다. 알아서 올려주시겠거니 이렇게 하고 있고요. 네, 돌직구님 반갑습니다. 반가 반가. 그래서 칼럼 읽어주시고 댓글 달아주시면 좋습니다. 다행히 지난번에 제가 이제 7월 2일 날 올렸던 글에서는 조회수가 잘 나왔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번 글도 조회수가 잘 나올 수 있도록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래서 간단히 조금만 읽어드리면, 미국 정부 미래 금융의 새 지평 열어, 한국도 관련 제도 혁신 절실. 필자는 최근 미국에서 전해진 뉴스 한 가지에 주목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401k 퇴직연금 계좌에 비트코인, ethereum 등 암호화폐 투자를 허용하는 행정명령에 서명한 것입니다. 근데 이 규모가 엄청 크거든요. 9조 달러, 1경 2,500조 원이에요. 그래서 이 1경이 이제 만조거든요. 만조. 그래서 우리나라 예산 657조 원의 19배, 거의 20배가 되는 자금이 이제 이 401k 퇴직연금 이제 자금인데, 이 중에 일부라도 이제 암호화폐 시장으로 유입이 되면 좋겠다. 뭐 이런 내용들과 우리나라는 어떻게 하면 좋겠느냐 내용을 제가 칼럼으로 정리를 했습니다. 자, 14번째 추천 종목이 지금 잘 가고 있다 말씀을 드리고요. 최근에 이제 상승한 조금 힘들게 했던 금쪽이 종목이 있었는데 지금 이제 조금 지금 밀렸지만 그래도 50%, 50한 3% 정도 두 달 만에 수익을 내고 있어서 효자가 되고 있다. 그리고 키웨스트 투자 인사이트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키웨스트 세계 견문록. 아, 오늘 제가 이거 업데이트 안 했는데 지금 771명이 됐더라고요. 손흥민 선수 영상을 좀 열심히 올렸더니 구독자가 많이 좀 늘고 있습니다. 감사드리고요. 손흥민 선수한테 너무 고맙습니다. 제가 올리는 영상들이 손흥민 선수가 한번 보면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런 영상들을 저도 올리고 있으니까 뭐 그럴 일은 없겠지만 손흥민 선수가 댓글까지는 안 남겨주더라도 미국 생활을 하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으면 하는 마음으로 또 제가 올리는 것도 있거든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키웨스트의 세계 견문록 부탁드리겠습니다. 끝까지 채널 고정해 주시고요. 라이브 후반부에 질문 받고 제가 즉석 답변을 드리니까 좀 기다려 주셨다가 이따가 질문 주세요 할 때 질문 주시면 좋겠습니다. 제가 오늘 사진을 한번 새로 찍어봤습니다. 어저께 말씀드렸던 대로 제가 기존에 썼던 이제 아이폰들을 버릴 수도 없고 이거 팔자니 또 그렇고 그래서 지금 제가 보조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두 개를 쓰고 있고 제 폰은 이제 이걸 찍은 게 제 폰이겠죠.
요렇게 써도 괜찮습니다. <laughs> 그러니까 제 화면은 지금 총 7개죠. 모니터 4대에 여기 이제 이건 아이패드 미니가 좀 오래돼 가지고 이걸로 유튜브 재생은 안 됩니다, 지금. 그래서 제가 시계로 쓰고 있습니다. 세계 시계. 그래서 지금 로스앤젤레스는 오전 5시, 시카고는 7시, 그리고 뉴욕은 오전 8시입니다. 자, 주제, 양도세 관련 주제입니다. 10억 원으로 내려야 되냐, 50억 원으로 다시 원래대로 원복을 해야 되냐. 주요 뉴스를 제가 정리해 왔으니까 한번 보실까요? 여기는 혹시 모르시는 분들이 계실 수 있으니까 토론토에 있는 이제 CN 타워라고 매우 높은 타워가 있고, 요 오른쪽에 야구장이 있습니다. 로저스 파크라고, 그 토론토 블루제이스 홈구장이죠. 돔구장이고요. 지난번 일단 그 우리 청원했던 공지사항 말씀드리면 이제 더 이상 인원수가 느는 거를 볼 수가 없고 증가하는 거를 8월 1일 저녁 6시 28분 기준으로 5만 명의 동의를 받아 소관위원회인 기획재정위원회에 회부되었습니다. 그래서 아마 국회 기획재정위원회로 넘어갔다는 뜻인 것 같아요. 재정이라고도 보통 부르고 이제 기재위라고 많이 부르죠. 기재위. 그래서 공식적으로 답변을 해야 된다는 뜻입니다. 이게 국회 청원이니까. 자, 오늘 주요 뉴스를 보니까 딴 건 우리가 볼 필요가 없고 또 불거졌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됐냐면 저는 이거를 보기 전에 제가 미리 만들었는데 채널 A에서 이 뉴스를 또 다뤘더라고요. 그래서 대주주 50억, 대통령실 10억 그대로 지금 가는 거냐. 요 밑에 뉴스는 제가 안 봐서 잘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사진만 좀 갖고 왔습니다. 스마트폰으로. 저게 또 시간이 지나면 볼 수 없게 바뀌거든요. 나중에 정리해서 채널에서 올려야 되기 때문에. 대동사회님 반갑습니다. 다른 분들도 인사해 주시면은 제가 더 이렇게 잘 해드립니다. 대주주 기준 엇박자가 지금 나고 있다. 대통령실하고 더불어민주당. 그래서 오늘 썸네일에 이제 이재명 대통령이 등장하게 된 거죠. 여당은 이제 그 여자분 갑자기 기억이 안 나네. 그 정책위 의장 한정애님 50억 원으로 이제 제안을 했고, 정청래 당대표도 그렇게 대통령실에 우리가 여당으로서 의견을 보내자 보냈는데, 대통령실은 아직은 이제 그걸 받아들여서 다시 10억으로 낮췄던 거를 50억 원으로 높이자라고 지금 나온 게 없어요. 다음 또 넘어가면서 볼까요?
자, 한정애 더불어민주당 정책위의장이 김현정의 뉴스쇼에서 이렇게 말했나 봐요. 건드리지 않는 것이 주식을 할까 말까 고민하는 사람들에 대해서는 명확한 메시지가 될 수 있지 않겠냐. 그럼 이제 김현정 씨가 물어봤겠죠. 정청래 대표도 공감하시는 거고요? 그렇게 물었더니 한정애 정책위의장이 그렇습니다. 이렇게 답변했다는 거고요. 제가 아까 이제 강휘정 대변인이 말하는 걸 한번 들어봤는데 제가 대신 읽어보겠습니다. 기재부는 입장을 바꾼 적이 없습니다. 당과 정이 좀 더 조율을 해보겠다고 했고 대통령실은 지켜보겠다고 했던 게, 그러니까 이런 게 구어적인 표현인데 대변인은 이런 표현을 쓰면 안 되거든요. 대통령실은 지켜보겠다고 했던 것이 대통령실의 입장이었습니다. 이렇게 말을 해야죠. 대변인이 저렇게 구어적인 뭐 했던 게 이런 거 쓰는 건 별로 좋은 게 아닙니다. 여기서 바뀐 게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분은 대변인으로서 이런 부분이 조금 부족하신 거예요. 대변인이 이런 표현을 쓰면 안 되죠. 공식적인 표현을 쓰셔야죠. 자, 대주주 기준 민주당은 9월 정기국회 전에 매듭을 좀 지었으면 좋겠다. 지지율도 떨어질 수 있고 지금 국민들이 투자자들이 걱정하고 계속 지금 매일같이 뉴스에 나오니까요. 그래서 근데 오늘 대변인이 이 말씀은 안 하셨는데 이 대통령실 출입 기자가 채널A 기자가 취재를 했겠죠. 연말 전까지 정리한다는 식으로 얘기를 한 것 같아요. 아, 이건 좀 아니다 싶어서 제가 오늘 정리를 좀 해온 거죠. 자, 이거는 자, 아까 그거는 제가 나중에 붙인 거고 앞쪽에 있는 건 원래 제가 만든 거로 보여드리겠습니다. 같은 내용이니까. 그래서 민주당은 정부의 의견을 전달했다. 이렇게 지금 기사에 계속 나오고 있잖아요. 제가 이걸 이제 커트하다 보니까 어느 신문인지가 제가 커트가 돼버렸는데, 요거는 제가 스타일로 봤을 때 한국경제인 것 같아요. 오늘 이제 브리핑했던 내용이 나와 있고 좀 지켜보겠다 얘기죠, 한마디로. 아, 별로 좋지 않습니다. 이렇게 가는 것이. 특히 외국인 투자자들은 아주 안 좋게 보거든요, 이거를. 그러니까 외국인들이 가장 중요하게 보는 것이 이제 영어로 표현하면 political issue거든요. 정치적 이슈인데 그 정책적인 거 그런 것들을 중요하게 보기 때문에 한국 사람보다 훨씬 더 민감하게 봅니다. 외국인들은. 제가 외국인들하고 공부도 같이 해보고 여러 가지 이제 같이 또 이야기를 많이 나눠본 그런 경험으로 보면 우리가 생각하는 거 이상으로 외국인들은 그 정책적인 거에 대해서 엄청 민감해하는 것이 있어요. 민감도가 우리나라 사람들 그냥 대충 뭐 어떻게 되겠거니 이런 느낌으로 받아들인다 그러면 외국인들은 엄청나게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이 뉴스 계속 나오잖아요. 대주주 기준 논란에 코스피 3200 깨졌다. 증시 고점 왔다. 거래 대금이 줄고 B2 개미는 인버스로. 인버스로 한다는 말은 인버스가 반대로 한다는 뜻이잖아요. 내려가는 것에 베팅하는, 내려야 돈을 버는 쪽에 베팅을 오히려 하려고 하고 있다. 그럼 주가 상승에 이제 부담이 되겠죠. 여기 써있죠. 지수 하락에 베팅하는 인버스 상장지수 펀드에 B2, B까지 돼서 물리고 있다. 지금 이러다가 잘못하면 물리기 딱 좋은 상황인데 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그에 반해서 사상 최고 니케이. 니케이는 이제 어차피 관세 협상이 일본이 마무리가 됐고, 여기 지금 여기만 읽어드릴게요. 코스피가 짙어진 관망세에 힘을 쓰지 못한 반면 일본 니케이 지수는 사상 최고치를 새로 썼다. 이날이 오늘이지 뭐 12일이죠. 니케이 지수는, 근데 이거를 기사를 제가 썼다면 이날이라고 표현을 안 했을 것 같은데 금일이잖아. 금일. <laughs> 12일이면 금일 니케이 지수는이라고 쓰는 게 훨씬 정확한 표현이죠. 뭐 이날도 틀리진 않는데 죄송합니다. 자꾸 꼰대같이 지적질해가지고. 그리고 이런 거 쓸 때 자릿수를 좀 써줘야죠. 난 자릿수 안 쓰는 거 이런 거 보면 기본이 안 된 것 같은데. 천 단위 자릿수 정도는 찍어줘야죠. 왜 찍냐 하면 보는 사람도 편안하고 오류가 없고 이렇게 하기 위해서 쓰는 거예요. 관행적으로. 저는 숫자를 이렇게 쓰는 사람들을 별로 좋아하지 않습니다. 벌써 불쾌하잖아, 읽다가. 42,718로 장을 마감했다. 지난해 7월 11일 세운 기존 최고치 42224를 1년여 만에 갈아치웠다. 소프트뱅크 그룹, 어드반테스트, 도쿄 일렉트론 등 반도체 관련주와 미쓰이 물산 등 상사 관련주가 두루 상승하며 장중 한때 42999까지 오르게 됐다. 은하철도 999인가?
니혼 게이자이 신문은 미국 관세 정책에 대한 불안감 축소와 기업 실적 개선 기대감이 주가 상승의 버팀목이 되고 있다고 분석했다. 미국과의 관세 협상이 마무리되고 일본 기업의 결산 발표에서 악재가 발생하지 않으면서 투자자들이 안도했다고 평가했다. 이렇게 기사가 나와 있습니다.